이번 시간에는 몸매를 보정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레이어를 컨트롤 J 키를 눌러서 복제해주고 아, 필터에서 Liquify tool을 이용하겠습니다. 먼저 얘를 선택하고 보면 좀 약간 뚱뚱한 몸매니까 좀 날씬하게 하기 위해서 좀 안쪽으로 좀 밀어넣어줘야 합니다. 그렇게 하기 위해서 브러쉬 사이즈를 적절하게 조정하고 그리고 pressure도 적당히 조절해줍니다. 그리고 이렇게 클릭하고 드래그해서 좀 안쪽으로 이렇게 밀어넣어 주겠습니다. 브러쉬 사이즈를 좀 조절해 가면서 이 정도로 하고 이쪽에서도 좀 넣어주고 이 툴은 그냥 직관적으로 보시고 넣어야 할 부분과 빼줘야 할 부분을 조정해주면 됩니다. 근데 여기 보면은 여기가 밀려서 들어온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아까 브러쉬가 너무 커서 그런 것 같습니다. 이런 부분은 효과를 지워줘야 되니까 Reconstruction tool을 클릭해주고 클릭하고 드래그해줍니다. 그럼 다시 원래 상태로 돌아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얘 선택하고 어느 정도 조절이 된 것 같은데 예, 이렇게 통통했었는데 좀 이렇게 좀 날씬해졌습니다. 여기 엉덩이 쪽은 조금 크고 이렇게 허리는 좀 들어가도록 이렇게 설정해 주겠습니다. 그리고 얼굴 쪽 한번 보겠습니다. 얼굴 쪽도 보고서 여기보다도 이쪽 그래서 페이스 쉐입으로 와갖고 페이스 크기 좀 줄여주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얼굴 크기가 조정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페이스 크기도 약간 좀 몸매를 날씬하게 했으니까 좀 줄여주고 조 라인도 이렇게 조금 줄여주고 보면은 좀 많이 날씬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. 이런 데도 필요하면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밀어 넣어 주시기 바랍니다. 조금씩 이렇게.
그러면 오케이 하겠습니다. 원래 이랬었는데 이렇게 좀 날씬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, 여자 같은 경우는 좀 날씬하게 보정해 주는 것이 좋을 것 같고, 남자 같은 경우는 좀 틀릴 겁니다. 남자 같은 경우 좀 근육이 우락부락하게 나오게 해주는 것이 보기가 좋을 것 같은데, 컨트롤 J 키를 눌러갖고 복제를 해주겠습니다. 그리고 Liquify tool을 선택하고 여기서도 적당히 조절합니다. 어, 근육이 좀 더 있게 해주고 싶다. 브러쉬 사이즈를 좀 줄여갖고, 근데 이렇게 좀 이렇게 팔 두께 좀 늘려주고, 여기도 이런 식으로 어깨도 좀 넓게 이런 식으로 해줄 수 있을 겁니다. 그리고 근육 같은 것도 좀 이렇게 좀 넓게 퍼지게, 원래 이랬었는데 이렇게. 근데 이렇게 해도 되는데, 아, List all 하고 먼저 여기를 이용해도 좋습니다. Float tool. 남자 같은 경우는 좀 빵빵하게 여기서 클릭하고 있으면 이렇게 근육이 빵빵해지는 듯한 그런 효과를 연출할 수 있는데, 클릭 한 번, 두 번, 세 번 이렇게 하고, 여기도 클릭 한 번, 두 번, 세 번 이렇게 좀 빵빵하게 해주고, 이런 데도 어깨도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그리고 이런 근육도 하나, 둘 이렇게 클릭해 줍니다. 그러면 좀 근육이 부풀어 오르는 듯한 그런 효과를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하고 이런 데 좀 빵빵해지긴 했는데 좀 더 클릭하고 해서 이렇게 두껍게 만들어줍니다. 여기도 얘도 조금 이렇게 좀 두껍게, 여기도 조금 두껍게 만들어주고, 다리도 좀 두껍게 해주기 위해서 브러쉬 사이즈를 좀 키우고 이렇게 좀 넓게 해준다. 다리가 좀 허벅지가 좀 굵어 보이니까 좀 더 강한 인상을 줄 수 있을 겁니다.
좀만 위로 들어 올려주고, 그리고 여기 보면은 눈 같은데도 눈을 좀만 키워주겠습니다. 눈을 이쪽으로 와서 아이 사이즈를 양쪽을 다 키워주기 위해서 이 정도? 이 정도 키워주고, 그리고 턱을, 턱을 조금 밑으로 이렇게 좀 키워주겠습니다. 원래 이랬었는데 이렇게 변한 것을 볼 수 있고, 오케이 하겠습니다. 원래 이랬었는데 이렇게 좀 더 빵빵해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.